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은 이제 표면적으로 보면 맹세하지 말라 이렇게 요약할 수 있는 말씀이지만 여기 33절 시작이 또 옛사람에게 말한 바, 이것은 지금 5장 읽으면서 반복적으로 나온 거죠. 살인하지 말라라는 거, 그거 얘기할 때도 옛사람에게 들은 바, 간음하지 말라 한 것도 옛사람에게 들은 바. 그래서 옛사람에게 들은 바라는 구절은 뭐를 암시하는 거다? 십계명을 얘기하는 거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십계명은 입에 달고 살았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유대인이라면 십계명을 잘잘잘 다 외웠어야 되고, 그래도 그거는 지키며 산다고 자부했어야 되거든요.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옛사람에게 말한 바 맹세와 관련된 거는 어느 계명을 얘기하냐면 십계명 중에 이제 9번째 계명이에요. 9번째 계명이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이게 9번째 계명이죠. 그러니까 거짓말하지 말라는 거죠. 그래서 거짓말하지 않는다는 이런 십계명의 계명을 잘 준수해야지 하면서 세월이 자꾸 흐르며 흐르며 하다 보니까 유대인들 사회에서는 어떤 풍토가 생기기 시작했냐면, 나는 약속을 잘 지켜, 거짓말 안 해, 요런 것을 증명하기 위한 수단으로 자꾸 맹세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시대까지 올 때는 이제 구약 시대를 쭉 세월이 거치면서 거치면서 예수님 시대 왔을 때는 어떤 풍토가 생기기 시작했냐면, 맹세를 자기 거짓말하지 않는다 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한 이 맹세에 대한 오남용이 너무 심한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경우입니다. 맹세는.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하늘로도 하지 말라, 땅으로도 말라, 예루살렘으로도 말라, 네 머리로도 말라, 이런 얘기가 당시 자기가 거짓말하지 않는 사람이야 라는 것을 그래도 증거하기 위해서 맹세를 오남용하는 사례를 지금 예수님이 얘기해 준 것이죠. 그래서 대표적인 케이스가 맹세가 필요 없는 경우에 막 맹세를 남발하는 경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내가 맹세하는데 내일 아침에 해 떠. 이거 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네가 맹세 안 해도 해는 떠요. 그렇죠? 그런 예가 아주 비일비재했다는 거죠. 뿐만 아니라 이런 거. 내가 진짜 맹세하는데 이것은 올리브 기름이야. 유대인들 사이에서 맹세 안 해도 올리브 기름인 건 다, 그러니까 필요 없는 경우에 막 남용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맹세를.
그리고 맹세를 남용할 뿐만 아니라 오용하기 시작하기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 사회에서는 예수님 당시에는 막 맹세가 너무 남발하다 보니까 이제 그 서기관 그룹에서 맹세에 대해서 막 분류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런 맹세는 결코 기필코 지켜야 되는 맹세, 이런 맹세는 안 지켜도 되는 맹세, 이런 것까지 이제 구분해서 가리키기 시작했어요. 예를 들면 하나님의 이름이 들어가는 맹세는 무조건 지켜야 된다, 이렇게 가리킨 거예요. 그런데 맹세를 했더라도 구속력이 없는 거예요. 예를 들면 하나님의 이름이 들어가지 않고 나 하늘로 맹세한다든지 땅으로 맹세한다든지 내 머리, 목을 걸고 맹세한다든지 이런 건 하나님의 이름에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걸로 맹세한 것은 구속력이 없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정이 생겨서 안 지켜도 뭐 책잡을 수 없게 하는 이런 풍토가 일반화되어 있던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여기서도 맹세할라 하지 말라 얘기하면서 뭔 얘기하냐면, 야, 하늘로도 말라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근데 그 하늘은 하나님 거 아니냐, 땅은 하나님 거 아니냐, 하늘도 하나님 거고 땅도 하나님의 발등상이고 하나님 벗어나지 않는 게 없어. 그러니까 당시 사람들이 이 맹세에 대해서 지켜야 될 맹세, 안 지켜도 되는 맹세 얘기하지만 그렇게 분류하는 자체가 무의미하다. 땅으로 맹세했다고 그래서 안 지켜도 된다면 땅도 다 하나님 거야. 그러면 그 안 지킨다는 그 변명이 되느냐. 지금 이 말씀을 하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그러면 맹세하지 말라고 얘기하는 의도는 뭐냐? 이제 그 뒤에 보면 쭉 끝부분에 나오잖아요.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 말을 하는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굳이 그냥 휘황찬란하게 말잔치하고 맹세를 남발할 필요가 없는, 그래서 굳이 맹세를 하지 않아도 그 사람 말 한마디면 보증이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은 뭐 하늘 걸고 땅 걸고 부모 이름 걸고 뭐 이런 거 안 걸어도 그 사람은 무슨 담보물이 필요 없는 사람. 말하면 그 사람은 그 말대로 기필코 지키는 사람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맹세가 필요 없는 인격, 맹세가 필요 없는 언행. 그래서 그 사람은 철저하게 한번 입에서 나왔어요. 그러면 그 말을 하나님 앞에서 반드시 준행하는 사람. 이걸 뭐냐? 하나님께서는 우리 믿는 사람이 오로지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 그거 하나면 충분하다는 겁니다. 뭐 막 휘황찬란하게 하늘 걸고 땅 걸고 뭐 네 목 걸고 그런 거 하지 않아도 말한다 아니 하면 나 약속 시간 몇 시까지 갈게 하면 시계바늘보다 더 정확하게 딱 가는 사람. 그래서 그 사람한테는 구집이 뭐 돈 꿔달라고 그럴 때 계약서도 필요 없고 담보물 뭐 내놔라 이런 거 필요 없어. 약속했으면 그 사람은 기필코 지키는 사람. 이것은 뭐를 얘기하는 거냐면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만큼 준행하며 사느냐. 그 사람은 철저히 하나님 말씀을 준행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은 은행보다도 더 신뢰가 가는 사람이야. 그 사람은 뭐 구집이 뭐 이런 거 저런 거 맹세가 필요 없고 문서가 필요 없을 정도로 신실한 사람이야. 이런 사람이 돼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될 때, 교회에 대해 보는 시각도 달라지고. 그런데 교인들이도 또 직장생활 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보면 전도할 때 전도가 막히는 사람들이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가끔 그런 경우가 있어요. 아무리 전도해도 안 막히는 거, 왜 그렇게 당신은 말씀을 못 받아들이고 교회 가자고 그러면 못 가냐? 같이 직장 생활할 때 동료가 교회 다니는 그렇게 믿음 좋다고 그 극성스러운 사람이었는데 내 돈 때문에 걷다. 그것 때문에 진짜 믿을 놈들이 없다. 특히 기독교인들은 뭐 말만 많지 아주 믿을 수가 없다. 이런 거에 상처받아가지고 교회 못 가겠다 하는 사람들도 간혹 만난 적이 있어요. 그러면 그게 그 사람이 살면서 사회생활에 뭐 얼마나 힘들면 이런저런 정황이 생겼으니까 그런 말도 경우도 생겼겠어요. 하지만 우리 믿는 사람들의 말을 믿을 수 없고 그들의 언행을 신뢰할 수가 없다. 그것은 그 사람 한 사람의 인격의 부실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욕먹이게 되는 거고, 결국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욕먹이게 되는 거고, 특히 모든 기독교인들을 다 그렇게 보게 만드는 이거 어마어마한 범죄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맹세하지 말라, 이 말의 취지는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을 준행하는 사람이 돼야 된다. 이거를 얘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은 정말 믿을 만한 사람이 돼야 됩니다. 사회생활 하면서도 정말 신뢰가 가는 사람으로 살아야, 맞아, 예수 믿는 사람은 뭔가 다르지, 이렇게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이면 나는 틀림없이 아멘하고 실천한다. 말씀 따라 사는 삶.
그 삶에 축복이 있고 말씀 따라 사는 삶에 능력이 따라오고 말씀 따라 사는 삶에 축복의 열매가 맺히게 될 줄 믿습니다. 그 은혜를 누리는 한 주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몇 달 전에 철야 기도할 때에 이 예를 제가 직접 우리 목동교회에서 경험했던 그 예를 한번 얘기한 적이 있어요. 근데 새벽 기도에 나오신 분들은 이번에 더 많기 때문에 한 번 더 제가 반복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이제 제가 목동교회 담임 목사 돼가지고 몇 달 안 지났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엄청나게 막 바빴을 때예요. 참 젊었을 때잖아요. 그러면 주일날만 되면 어떻게 찾아오는 사람도 말고, 심지어 그때는 또 막 이렇게 노숙자들이든지 이런 사람들도 막 주일날 와가지고 사무실 와서 엄청나게 귀찮게 하고 그런 경우가 참 많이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마음은 바쁘지, 할 일은 많지. 그러니까 또 그때는 막 아직은 주일 예배나 설교에 대한 하나면 엄청 스트레스 받을 거 그럴 때인데, 주일날 그 2부 예배 끝났는데 사무실이 저 교육관에 있을 때예요. 2층에. 거기 있을 때 사무원이 누가 나를 찾아와서 꼭 만나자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막 신경을 냈어요. 아니, 주일날 내가 이렇게 바쁘고 신경 쓸 일이 많은데 다른 날도 아니고 꼭 이 예배 막 연거푸 있는 이때 와서 나를 꼭 만나야 되겠냐. 웬만한 사무실에서 해결할 수 있는 일들이면 부목사나 누가 다 만나가지고 뭐 구제 문제면 어떻게 처리하든지 이렇게 보내지 왜 꼭 나한테까지 보내려고 하냐 막 이렇게 짜증을 내니까, 아니, 사연이 있대요. 어쨌든 우리가 해보려고 그러는데 안 돼요. 목사님을 꼭 만나야 된대요. 그러면서 고집스럽게 해요. 그래서 아이 들어오라고 했더니 젊은 부부가 애기 자녀 2명을 데리고 왔어요. 그러면서 보니까 모르는 사람이에요. 모르는 사람이어서 저 사람은 또 무슨 사정이 있어서 나를 굳이 이렇게 만나게 해가지고 뭔 또 요청을 하려고 저렇게 왔나 해가지고 마음이 막 걱정되는 거예요. 그러더니 이제 소파에 앉으라고 그러니까 봉투를 하나 이렇게 꺼내 놓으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목사님을 이 바쁜 시간에 만난 거는 사연이 있어서 그렇다. 지금 자기가 사는 데는 안양이래요. 안양인데 본인의 어머님이 얼마 전에 소천을 하셨대요. 돌아가셨는데 그 어머님이 옛날에 80년대에 우리 목동교회 다녔대요. 그러면서 그 어머님 이름도 다 썼어. 어머니 이명조 집사. 이명조 집사님을 기억하는 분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가물가물한데 이명조 집사, 남편 아무개 뭐 이렇게 명단에 다 써왔어요.
그러면서 이 이명조 집사님이 이제 이 사회생활의 형편이 있어서 저 안양까지 가서 이사 가서 살았었는데 돌아가시면서 유언을 했대요. 어떤 유언을 했냐면, 내가 80년대 목동교회 가서 교회를 다녔었는데 그때 목동교회 건축을 했다는 거예요. 이 건물 지을 때예요. 그러니까 옛날 교인들은 이거 목동교회 건물 지을 때 생각날 거예요. 그러면 그때 목동교회 건물 지을 때는 이게 우리가 막 그때는 교인이 몇 명 지금처럼 많지 않을 때잖아요. 주일 예배 80년에 제가 목동교회 나왔는데 그때 저 천막교회에서 모일 때 보니까 한 100여 명 출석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때 교인들이. 그 교인들이 이 건물을 이렇게 완성했으니까 진짜 막 무대뽀로 믿음으로 한 거죠. 그러니까 건축하다가 건축비가 모자라면 중단했어요. 그래서 첫 번째 건축해놓고 여기 대예배실 여기 와서 예배도 못 드렸어요. 다 공사가 안 돼서 여기는. 예. 그래서 몇 년 동안 모아가지고 되면 한 부분 공사하고 또 몇 년 동안 돼가지고 헌금 또 모아지면 이 대예배실 공사하고 이래가지고 우리가 했거든요. 예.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그 전에 80년대 우리 목동교회에서 신앙생활했던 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봄에 부흥회 하고 나면 부흥회 마지막 날은 꼭 목욕하고 오라고 그래가지고 그 부흥 강사님이 안수해 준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안수해 주고 나면 다 여러분 눈 감으세요. 그렇게 하고 나서 건축하고 나서 건축이 완공도 못하고 이렇게 하는데 우리가 건축 헌금 약정합시다. 약정을 꼭 시켰어요. 생각나시나요? 그럼 눈 감고 있으라면서 부흥 강사님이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 100만 원 건축 헌금 약정할 사람 손 드세요. 1000만 원 건축 헌금 약정할 사람 손 드세요. 그러면 들면 또 막 안내하는 분들이 다 이 약정서 가지고 있다가 쫙 쫓아가가지고 그 쓰게 하고 막 그랬거든요. 지금 보면 이게 무슨 강요냐, 이거 헌금 강요하는 거 아니냐 이럴 때지만 우리는 그때는 기쁨으로 그걸 다 했어요. 그때 그분이 그 예배에 부흥의 은혜를 받고 자기 생활은 되게 힘든데 1,000만 원을 약정을 한 거예요. 근데 자기 생활이 너무 치고 힘들다 보니까 그걸 못한 거예요, 목동교회에. 근데 돌아가시게 되는 마당에 아들한테 유언을 한 거예요. 나 그거 약속해놓고 나 못 지키고 죽는다. 그러니까 나 내 생활, 나 이제 죽고 나면 이거 다 이제 가산 다 정리할 거 아니냐. 거기에서 꼭 1,000만 원 그것 좀 교회 가서 해달라. 그래가지고 봉투에다가 1,000만 원 수표를 하나 넣어가지고 왔더라고요. 그래서 얼마나 내가 놀랬는지 모르고 그리고 얼마나 창피했는지 몰라요. 왜냐하면 나는 막 주일날 사무적으로 막 이렇게 이렇게 일을 처리해야 되니까 사람 만나는 것조차도 부담스러워서 막 신경을 내고 그러고 있었는데 그런 가슴 아프고 감동적인 사연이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게 얼마나 뜨끔하고, 때로는 내가 막 업무적인 취해서 그렇게 태도를 취한 게 부끄럽기도 하고 얼마나 감동을 받았는지 몰라요. 그래가지고 그 일이 있고 난 뒤 몇 해 동안 우리 사무실 누구를 시켜라도 명절 때는 과일 한 박스 가져주고 그 사람 주소 알려준 대로 꼭 가서 인사하라고 하고 오라고 시켰다니까요, 제가. 근데 그런 경우를 보면, 아, 진짜 예수님이 이런 인격과 이런 삶을 우리에게 기대하는 거구나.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제가 얼마나 배우고 얼마나 감동받고 얼마나 회개하고 깨우쳤는지 몰라요. 하나님 앞에 한 약속은 죽을 때까지라도 유언으로 남기더라도 내가 못 지키면 자식 유언을 통해서라도 하나님 약속은 지키려고 하는 그 마음 자세가, 그리고 이 한국 어느 강산 구석에 그래 기독교인들 욕하는 사람도 무지하게 많지만 저렇게 신실하게 자기가 사회적인 무슨 지위가 높은 사람도 아니고 그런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하고 한 약속은 이토록 절실하게 지키려는 숨겨진 그리스도인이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하고 힘이 되는지 몰랐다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감동을 주며 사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막 말 함부로 해서 도대체 믿는 기독교인은 못 믿겠다 이런 사람이 아니라, 기독교인들은 약속, 맹세가 필요 없는 사람들이야. 정말 그 사회, 우리 사회 진짜 신뢰가 가는 사람이야. 예수님이 우리한테 기대하는 건 이런 사람이 되어달라는 거예요. 부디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 말씀 따라 생명 걸고 살아서 예수님의 이름도 높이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며 살 수 있는 축복의 일꾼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 따라 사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시고, 오로지 말씀 앞에 아멘 아멘 하면서 그 말씀을 준행하면서 살 때 말씀의 축복, 말씀의 능력, 말씀의 운동력, 이것이 우리 속으로 들어와서 나의 삶을 생명력 있게 축복으로 이끄는, 능력으로 이끄는 온전한 은혜와 축복을 경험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아침에도 내가 하나님 말씀을 생명처럼 여기고 그 말씀 앞에는 아멘하고 아멘한 바는 따라 실천하며 살겠다는 내 속에 결심이 있게 하시고, 그를 통하여 예수님의 은혜가 느껴지고 예수님의 동행이 느껴지고 예수님의 함께하심이 체험되는 삶을 살 수 있게 축복해 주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모든 일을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옵소서. 새벽 기도할 수 있는 건강도 주시옵소서. 직장 생활에서도 신나게 할 수 있는 마음의 기쁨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